새 집에 가면 몸이 아프다. 눈이 따갑거나 시리고 목이 아프고 두통, 코막힘, 두드러기, 아토피 피부염이 나타난다. 이러한 새집증후군 증상은 새집 건축자재에서 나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과 포름알데히드가 원인이다. 베이크아웃이란? 실내 온도를 높여 일시에 나온 화학물질을 환기를 통해 배출하는 방법입니다. 셀프 베이크아웃 방법 1. 실내 온도 설정 35도 설정하되 온도는 서서히 올리며 8시간에서 10시간 유지한다. 2. 수납장 및 가구 문과 서랍도 열어놓는다. 3. 외부와 통하는 문은 모두 닫는다. 4. 환기 2시간 동안 창문과 출입문을 모두 열고 환기를 한다. 위와 같은 방법을 3에서 5회 반복하기. 입주 후 불편한 증상이 있나요? 이런 분들은 셀프 베이크아웃 방법보다는 업체 선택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반딧불이 특허받은 여러 단계의 복합 공정을 소개할게요. 1일차 시공은 사전 측정 스텝 1 액상 공정, 스텝 2 차폐 공정, 스텝 3 오존 공정을 진행하고 철수합니다. 2일차 시공은 스텝 4 공기정화 공정과 에어건 시공을 마치고 사후 측정을 하여 달라진 실내 환경을 확인. 새집증후군과 아토피를 한 번에 해결하는 차별화된 시공 서비스는 반딧불이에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18년 경력의 반딧불이 새집증후군 시공자가 직접 시공해드립니다.